오늘 삼 부 주일 예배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뭘 이렇게 잘 잊어버리는 분들이 계신가요? 심한 질환을 앓는, 앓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가끔 물건을 잃어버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요즘에는 가장 잘 잃어버리는 것이 자동차 키나 지갑이나 아니면 전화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제가 이 애플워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장, 아, 자주 쓰는 앱 중에 하나가 이렇게 전화를 어디 뒀는지 모를 때 참 유용하게, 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전화기는 이렇게 소리가 나니까 찾을 수 있는데 자동차 키나 지갑 이런 것들 잃어버리면 참 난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새는 테크놀로지가 발달을 해서 에어택이라는 것을 이렇게 놔두면 저희가 또 로케이션을 찾을 수가 있죠. 그런데 뭔가 이렇게 잊어버리면 마음이 편, 편하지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특별히 그것이 아주 귀중하고 소중한 물건이면 그렇습니다. 전에 한번 결혼 반지를 잃어버릴 뻔한, 아, 상황이 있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일할 때 수술실에 들어가려면, 어, 이 반지도 빼고 손을 자주 씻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다 놔두고, 어, 깜빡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소중한 결혼 반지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어, 결혼 반지는 집에다가 잘 모셔두고 우리, 어, 아내의 양해 아래 저희 부부가 함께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을 때에 사해에서 산, 어, 오 불짜리, 어, 반지를 이렇게 결혼 반지처럼, 어, 끼고 다닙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는 세 개의 비유가 나옵니다. 잃어버린 양의 비유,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 또 여러분이 잘 아시는 탕자의 비유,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죠. 원래는 한 비유만으로 설교를 하거나 아니면 세 개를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교회력 성서 일과에 따라 주어진 본문은 처음에 두 가지 비유입니다.
세 가지 비유 모두는 큰 그림을 보면 잃어버린 것을 찾는다라는 공통된 내용이 있는데요. 가만 살펴보면 세 가지 비유가 각각 조금씩 다른 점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세 비유를 다 커버하는 것은 시간상 조금 어려워서 처음 본문 두 비유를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탕자의 비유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비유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리퍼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비유에서 공통된 점과 또 다른 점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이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가 많이 아는 이야기들에는 삼이라는 숫자를 사용을 합니다. 대부분 맨 마지막에 나오는 이 세 번째 등장인물에 대한 내용이 조금씩 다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신데렐라에는, 신데렐라 스토리에는 세 명의 인물이 등장을 하죠. 첫 번째, 두 번째는 아나스타시아하고 드루질라 두 자매의 이름이 나오고, 셋째가 신데렐라입니다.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이 sister들은 욕심도 많고 사치스럽고 또 질투가 많은 두 자매이죠. 그런데 이에 비해서 신데렐라는 아주 착하고 정말 아름다운 그런 여성으로 소개가 됩니다. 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돼지 삼형제 얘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돼지는 열심으로 짚으로 집을 만들죠. 두 번째 돼지는 또 열심히 나무로 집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집은 늑대가 와서 훅 불어버리고 무너뜨려 버리고 첫 번째 돼지와 두 번째 돼지는 죽게 되죠. 그런데 세 번째 돼지는 열심히 벽돌로 집을 지어서 늑대가 왔을 때 살아남게 됩니다. 성경에도 그러면 그러한 얘기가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날아가는데, 내려가는데 강도를 만났어요. 그런데 첫 번째 제사장이 지나가면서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을 하고 지나갑니다. 두 번째는 레위인이 지나가죠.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 강도 맞은 사람을 무시하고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아, 사마리아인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가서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또, 어, 싸매어주고 자기 나귀에 태워서 여관에 가서 간호해주게 되죠. 그리고 다음날 자기 주머니에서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이 상처받은 그 강도받은 사람을 잘 테이크케어해 주십시오. 어, 비용이 더 들면 돌아오는 길에 갚아드리겠소 하고 부탁을 하면서 떠나게 되죠. 자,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문에 나오는 세 가지 비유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의 세 비유는 처음 둘은 조금 비슷하고 세 번째는 아주 많이 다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비유의 공통된, 공통된 내용을 살펴보면, 어, 세 번째도 그렇지만 뭔가를 잃어버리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첫 번째는 양이고 두 번째는 드라크마입니다. 그리고 그 무엇을 잃어버린 사람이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 잃어버린 것을 열심히 찾습니다. 그리고 그 찾은 것을, 잃어버린 것을 찾았을 때에 과하다 싶을 만큼 즐겁게 기뻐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결론을 맺는데 첫 번째 비유에서는 칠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이라고 결론을 맺고, 두 번째 비유에서는 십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이라고 우리에게 이 두 가지 비유가 아, 죄인의 회개에 대한 비유구나, 비유라는 것을 알게 아, 해줍니다. 그런데 첫 번째 잃어버린 양과 두 번째 잃어버린 드라크마에 반해서 세 번째 탕자의 비유에는 잃어버린 사람이 없습니다. 둘째가 스스로 나가버린 거예요. 첫 번째하고 두, 두 번째하고 조금 차이점이 있죠. 자, 또 하나는 뭐냐 하면 잃어버린 것이 또는 사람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잃어버린 양이 나오죠. 두 번째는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나오는데 세 번째는 조금 복잡해집니다. 잃어버린 사람이 둘째 아들 탕자인지 아니면 둘째가 돌아왔을 때 화를 내고 잔치에 참여하지 않음으로써 실제로 잃어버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첫 아들인지 결론이 분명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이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처음의 두 비유와 세 번째 비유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비유와 두 번째 비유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잃은 양의 비유에서는 잃은, 잃어버린 양이 나오죠. 여기에서는 양과 또 양을 잃어버린 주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양을 잊어버렸는지, 잃어버렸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한 설명이 없습니다. 똑같은 비유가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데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즉, 이 양이 길을 잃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과하게 이 잃어버린 양을 찾아다닙니다. 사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자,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한 마리 잃은 양을 찾으러 나간다는 거예요. 아마도 다른 목자나 일꾼에게 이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맡겨 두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못 생각하면 아흔아홉 마리를 어밴던하고 한 마리 양을 찾지, 찾으러 가지 않았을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이 본문의 의도와는 조금 다른 게 되겠죠. 아마도 착한 말 잘 듣는 양들이었기 때문에 자기 집으로 잘 돌아왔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양을 찾은 후에 또 과하게 잃어버린 양보다 더 많은 큰 돈을 들여서 주인이 celebration을 하지요. 육 절에 보니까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그리고 결론을 내는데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의문을 가지신 분이 생길 거예요. 양이 지은 죄가 뭘까? 또 양이 어떻게 회개를 할 수 있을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성경은 우리가 양처럼 우리의 생각대로 목자가 가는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갔을 때에 그것을 죄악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길을 잃게 되는 것이 죄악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양이 회개를 했다고 나와 있나요? 양이 회개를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없겠죠. 양은 먹고 자고 싸고 털을 만들고 밀크를 주는 동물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 회개에 대한 문제는 탕자의 비유에 가면 좀 더 논의할 부분입니다. 이전 인용한 마태복음에서는 이 죄인이라는 단어 대신에 다른 단어를 쓰는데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마태복음에서는 죄인이란 단어 대신 작은 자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죄인이나 작은 자나 직접적이지는 않지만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을 상징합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비유에서 잃은 양을 찾았을 때 기뻐하는 주인의 마음을 한번 초점을 맞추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주인은 길을 잃지 않은 나머지 아흔아홉 마리의 양보다도 그 길은, 길 잃은 양을 과하게 찾아다녔고 또 그 양을 찾았을 때에 과하게 주위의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뻐했습니다. 설사 그 발견된 죄인이 아직 회개하지 못한 상황에 있더라도 말이죠.
지극히 작은 자, 죄인 하나라도 잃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를 살펴볼까요? 팔 절에 보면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자, 이 여자도 드라크마 하나를 잃습니다. 어떻게 잃어버렸는지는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 드라크마 하나를 찾기 위해서 이 여자 주인도 과하게 이 드라크마를 찾아 나섭니다. 또 드라크마를 찾은 후에는 벗과 이웃을 모으고 과하게 celebration을 합니다. 이 비유 역시 드라크마는 회개를 할 수 없는 존재이지요. 그래서 문맥상으로는 저희가 잃어버린 자들, 죄인 또는 지극히 작은 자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비유에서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 또 죄인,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과한 행동으로 그들을 찾으시고 또 그들을 찾았을 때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과한 행동을 하시면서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비롯한 그 누구보다도 더 기쁘게 찾은 영혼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숫자 얘기를 했으니까 성경에서 열, 텐은 완전한 숫자입니다. 열의 열 배인 백도 완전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완전한 숫자가 채워지기까지 하나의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라도 소중히 여기시고 완전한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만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숫자가 채워졌을 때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엄청난 하늘에서의 잔치, celebration이 생겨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두 비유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 삶에 적용을 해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하면서 드러나지 않은 한 가지 교훈을 우리 모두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양의 주인이나 아니면 드라크마를 가지고 있던 여인 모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를 세어보았다는 것입니다. 자, 열 드라크마에서 한 드라크마가 없어졌다는 것을 발견하고 생각하는 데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거고 또 많은 시간을 보낼 필요도 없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 마리 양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없어졌을 때 그것을 쉽게 짧은 시간 안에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목자는 양 한 마리 한 마리가 어디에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비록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저와 여러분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깊숙이 관여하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중요한 교훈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도 볼품이 없는 자라도 하나님께서 그 완전한 수에 계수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백성들, 잃어버린 영혼을 오늘도 이 시간에도 계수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한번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나의 주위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와 같은 지극히 작은 자들을 세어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는 이미 다 구원받았으니까 우리의 구원에 만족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그들을 무관심 속에 내버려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주위에 혹시라도 힘들어하며 방황하고 있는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까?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시라도 그들은 그들의 이름은 모르지만 그들의 목자의 목소리는 기억하고 있으면서 제 갈 길로 가고 있는 잃어버린 양과 같은 사람들은 아닙니까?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집을 쓸고 불을 켜고 열심으로 그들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더욱더 중요하게 여러분은 잃은 양을 찾았을 때의 기쁨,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의 그 기쁨, 그 기쁨을 알고 계십니까? 또 그러한 즐거움에 참여해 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은 잃어버린 영혼, 잃어버린 사람들을 찾는 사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잃어버린 영혼을 세고 계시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 지극히 작은 자들을 계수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위에 소외된 이웃은 누구입니까? 혹시라도 우리는 의롭다고 생각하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영혼이 찾아졌을 때 함께할 수 있는 그 하늘의 기쁨을 생각하면서 또 그 기쁨을 누리는 일에 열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